선두 SSG 랜더스가 선발 투수 모리만도의 호투를 앞세워 키움을 꺾고 다시 연승 가도에 올랐습니다. 한편 순위 경쟁이 치열해진 후반기 키움의 부진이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백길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SSG 숀 모리만도와 키움 안우진의 선발 맞대결. 두 선수 모두 구위가 날카로웠지만 SSG 타선은 득점 기회를 잡으면 놓치지 않았다는 것이 달랐습니다. 3회 최주환이 2루타를 치고 나가 득점 기회를 만들자 최지훈이 희생타를 날려 선취점을 뽑았습니다. 4회에도 전의산의 적시타로 1점을 추가했습니다. 안우진이 7이닝 동안 2실점으로 버티고 내려간 직후인 8회에는 SSG의 타격이 더 활발해졌습니다. 최정이 가운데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쏘아올리며 분위기를 끌어올렸고 라가레스와 박성한의 안타가 터지며 2점을 더 추가, 승부를 갈랐습니다. SSG의 선발 모리만도는 7이닝 동안 키움 타자들에게 단 2개의 안타를 허용하는 무실점 투구로 시즌 3승째를 챙겼습니다.
I felt good. I felt good. I was attacking the zone. The offense came out really hot again tonight. Defense played tremendous behind me. So, everything lined up.
선두 SSG는 2패 뒤 2연승으로 다시 연승 모드를 가동했고 키움은 5연패 수렁에 빠지면서 4위 KT의 반경기 차로 추격당하게 됐습니다. 3회 말 한화 주현상의 공이 롯데 정훈의 옆구리를 강타합니다. 1루 대신 투수 마운드 쪽으로 향하는 정훈. 주심이 말려보지만 양팀의 선수들이 달려나오며 벤치 클리어링이 벌어졌습니다. 앞서 2회 한화의 선발 남지민이 롯데 전준우와 안치홍을 각각 맞춘 상황에서 누적된 감정이 폭발한 겁니다. 큰 물리적 충돌은 없었지만 한화 수베로 감독과 호세 로사도 투수 코치가 흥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경기는 초반 대거 득점을 뽑은 롯데가 승리했습니다. 연합뉴스TV 백길현입니다.